아니 근데 이게 그 르꼬르동 블뢰라는 그 세계적인 요리 학교에 거길 다니셨어요?
그러니까 제가 누들로드 이제 나가기 시작하고 초기 단계에는 이게 이렇게 좋을지 몰랐어요. 반응이.
어.
이렇게 상을 많이 받을 줄도 몰랐고.
예.
그리고 오히려 제작비가 좀 오버됐거든요.
그러니까 그러니까.
그래서 잘못있으면 혼나겠다 <laughs> 생각해가지고 휴직을 하고 이제 요리학을 가야 되겠다. 물론 거,
아, 혼날까 봐?
아, 좀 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.
아, 약간 피해야겠다. 아, 예.
아,
아, 물론 이제 그 생각을 했죠. 어, 나는 앞으로 이제 정말 음식을 뭔가 더 집중적으로 보는 전문화된 피디가 돼야 되겠다.
예.
그러려면 나는 이제 실제로 요리를 정말 프로들 사이에서 배워야 되겠다.
배워야겠다.
결심을 해가지고.
아니 그럼 그 전에부터 요리를 좀 하신 거예요? 여기 그 요리 학교 들어가려면 그 기본적으로 요리를 좀 하셔야 되잖아요.
아, 그때는 방송국 안에서는 제가 요리 잘한다는 소리를 들었어요.
<laughs> 그래서 방송관 어디?
엠티.
예?
엠티가 <laughs> 들어갔는데 어, 첫날부터 잘못 왔다는 생각이.
엠티가 왜요?
예, 저 빼고는 다 거의 프로더라고요.
아, 그렇겠죠.
나는 처음에 가면 뭐 이제 칼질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가르쳐 줄 줄 알았어.
그러니까.
아주 기본서부터. 근데 그게 아니에요. 바로 투입이에요. 바로. 그러니까 처음에 한 육 개월은 거의 지옥이었어요.
감자 샐러드를 만들 때 이렇게 맨손으로 섞는 것은 바로 지적 대상입니다.
Touch the broccoli. Freezing, not cold, freezing.
난 맛있는 것 같은데. 선생님 별로 맛이 없어요. 정말 방송국에서는 막 정말 잘 나가는. <laughs>
아, 지금 표정이 보였어요. 약간 그 분노가.
아, 그렇죠. 근데 인정받는.
<laughs> 한마디로 방송에서 방귀깨나 끼는데.
아, 어.
예?
그러니까 어디서 혼나지 않았는데 거기 가니까 너무 선생님도 너무 나는 이제 요주 인물인 거야.
네. 어.
쟤만 잘 <laughs> 보면 돼. 그 친구들도 그러고.
어.
그러니까 어, 이게 굉장히 이게 심리적으로도 너무 힘들더라고요. 예.
야, 근데 그걸 해, 하신 거예요, 거기서.
정말 정말 집에 가서 계속 연습하고 예.
그것도 저기 학비하고 막 이런 거는 또.
굉장히 많이 거의 그 거의 있는 재산 다 썼죠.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들었지 학교에서는 이 진도를 못 따라가는 느낌이 들지.
어.
아, 근데 제가 이제 거기서 뭔가 한 가지 돌파구를 마련했죠. 이 과정을 이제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야 되겠다.
어.
근데 학교에서 딱 그러는 거야. 니네 동급생한테 다 허, 허락을 맡아야 된다. 그 과정을 찍어야 되니까. 그래가지고 내가 다 모아놓고서 선생님이 시간을 주더라고. 너가 딱 오 분 동안 설득해보래.
얘기를 해라.
어.
근데 애들 얼마 깐깐해요.
어. <laughs>
딱 다큐 찍겠다 그랬더니 벌써 딱 어떤 애가 손들더니, 근데 이거를 내가 왜 찍어야 되는데?
아, 그렇죠.
내가 지금 내 수업하는 거 방해되는 거 아니야?
이것도 당연히 그럴 수 있지. 방해되는 거, 어, 그렇지.
내가 왜 찍어야 되는데? 그래서 내가 그때 뭐라 그랬냐면, 너가 십 년 후에 세계적인 셰프가 됐을 때 너의 학창 시절을 찍어놓은 이 다큐가 엄청난 소스가 될 수 있다.
설득되네.
예.
어, 이거 설득된다.
어, 그 얘기 한마디에 애들이 다 고개를 끄덕.
아, 역시 역시 피디님이라.
어. 예. 네. 아유, 하여튼 그 덕에 다들 오케이를 했고 그 다음부터는 선생님도 촬영하는 날은 나를 너무 잘해주시는 거예요.
아. 아, 촬영 날은 야, 이 카메라 하나가 또 어, 예.
<laughs> 촬영 날은 항상 구박하다가 카메라가 딱 들어오는 순간 이렇게 옆에 와서 응 이러면 그래서 그 덕에 어떻게 보면 학교를 잘 마칠 수 있었죠.
<laughs> 아.
네.